너의 이 요망한 것을 당장.
아, 괜찮으시옵니까, 마마?
괜찮다.
뱃속의 아기씨를 위해서라도 안정을 취하셔야 하옵니다. 전하께서는 분명 그 아이를 내치실 것이옵니다.
죄를 지은 세 명의 죄수들 가운데 가장 먼저 죽을 사람을 찾아라. 만약 찾지 못한다면 이 부녀를 참할 것이다.
좌측에 있는 자이옵니다, 전하.
가운데 있는 죄인을 지금 당장 참아라.
전하, 살려주세요.
저 부녀들도 함께 참아라!
전하, 소승을 믿으셔야만 하옵니다. 소승을 믿어 주시옵소서! 전하, 숨이 끊어졌사옵니다. 전하, 소승의 충정을 믿어 주시옵소서, 전하!
저 아이를 전시로 보내 치료받게 하라.
도순문사의 아들 이정근이 배신했어요. 그놈 때문에 모든 일이 숲으로 돌아갔어요. 아무래도 이정근을 처리할 사람을 보내야겠습니다.
지금 뭘 하셨습니까? 이정근을 처리하다니요.
이정근은 덕흥군에게 첩지받은 사람들을 알고 있어요. 입을 막아야지요. 그대로 두면 덕흥군의 충신들이 추풍 낙엽이 될 겁니다.
예, 입을 막아야지요.
당신이 감히 어떻게 여기에. 이보시오! 이 여자를 당장!
풀어드리겠습니다. 허나 소리 지르시면 아예 재갈을 물리겠습니다. 도련님, 여기에서 나가셔야 합니다. 이제 옷을 바꿔 입으세요.
나가긴요. 내가 왜 옥사에서 도망을 칩니까? 내 할 일을 하고 정정당당히 나갈 겁니다.
그 할 일이라는 것이 덕흥군에게 첩지를 받은 자들을 전하께 고변하는 것입니까?
잘 알고 계시군요. 알았으면 그만 나가세요.
이 도성에는 도련님의 입이 무서운 자들이 많습니다. 그들이 도련님을 그대로 둘 거라 여기십니까? 우선 몸을 피하세요.
국무를 믿고 피하라고요. 국무를 믿고 따라가는 것이야말로 황천길 아닙니까? 국무도 내 입을 막아야 하는 사람 아닙니까?
잠시 나가 있거라.
예.
내 배 아파서 낳은 자식을, 그 자식을 사지로 몰아넣은